안녕하세요. 저희는 아가페 1구즈입니다. <laughs> 저희는 임상 실습을 처음 나간 우리 20학번과 또 3학년 순장 순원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실습 <laughs> 처음 나간 기억 나시나요?
저는 일단은 엄청 일찍 출근을 하잖아요. 데이를 하면. 그래서 제가 진짜 잘 못 일어나거든요. <laughs> 못 일어나서 지각을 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실습을 원래 할 때 막 선배님들이나 순장님들이 약간 배우려면 많이 배울 수 있는데 안 배우려면 진짜 그냥 서 있다가만 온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좀 많이 배우고 올 수 있을까?
맞아, 맞아.
이런 걱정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길을 못 찾을까봐 <laughs> 하루 전에 친구들이랑 같이 병원을 먼저 가봤고, 그리고 일찍 자려고 똑같이 노력은 했지만 일찍 못 자서 결국에 잠을 두세 시간 정도만 자고 데이 출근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맞아, 맞아.
네. 실습 전에 뭘 준비해야 될지 엄청 고민되고 뭘 챙겼는지 안 챙겼는지 진짜 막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먼저 일단 근무를 저는 데이도 하고 이브닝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가 갔던 곳은 데이가 7시 반에 시작해서 3시 반에 끝났고 이브닝은 1시에 시작해서 9시에 끝났던 걸로 기억해요.
오.
선생님,
네, 아니 저희보다 1시간 일찍 끝나네요. <laughs> 시작 시간 똑같은데.
아, 그래요? 오.
그렇군요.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씩 <laughs> 다 차이가 있는 것 같으니까 시간 잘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출근할 때 막 예쁜 옷 이런 거 입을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편한 옷 입었던 것 같은데, 예쁜 옷 입고 가셨나요, 혹시?
아니요? 저는 갈아입기 편한 옷을 입고 갔습니다.
맞아, 맞아. 그 탈의실에서 또 다 같이 갈아입으니까 그냥 또 뭐 부끄러워할 시간도 없거든요.
최고예요, 진짜.
그래서 빨리 뭔가 편하게 갈아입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좀 여학생들은 보통 치마를 많이 입기도 하고 오히려 치마 안에 바지를 쏙 올려가지고 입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에도 조금 빨리 갈아입을 수 있는 걸 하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크록스가 좋냐, 아니면 간호화가 좋냐, 이런 질문을 해주신 순원님이 계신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뭐 신으세요?
근데 저는 크록스도 신고 가나도 신어봤는데 간호화를 추천하는 입장이에요. 왜냐면 크록스가 사실 편한 크록스도 있긴 한데 제가 그냥 들고 갔던 크록스는 보통 베이직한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딱딱해가지고 발이 아픈 건 매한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오히려 크록스 신으면은 진짜 병동마다 다르게 신어도 된다 신으면 조금 안 좋아하시는 그런 병동도 있는데 차라리 튀지 않게 간호화를 신는 것도 추천한다. 요즘은 또 간호화도 되게 통풍도 잘 되고 <laughs> 편한 신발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생각했습니다.
다음, 애플워치 가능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애플워치를 차고 실습을 했고
자랑 좀 해주세요. 딸랑딸랑.
자랑할 게 없네요. <laughs> 네, 애플워치를 실습 중에 샀거든요. 원래 그냥 아날로그 시계를 차고 다니다가 뭔가 그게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애플워치를 샀는데 애플워치를 차는 친구들도 꽤 많고 사용하시는 간호사 선생님들도 꽤 많이 본 것 같아요, 최근에. 그리고 다음은 약간 머리 어떻게 하세요, 다들? 막 머리망 이런 거 하시나요?
네, 저는 저희 무조건 머리망을 또 다 해야 돼서 실핀으로 잔머리, 애교머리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이게 무조건 다 까서 머리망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애교머리. 저도 이렇게 실습 물품을 모아두거든요. 그게 띄엄띄엄 나가가지고. 근데 저도 머리망을 해요. 사실 머리망 안 해도 되고 거의 다 안 하긴 하는데 그냥 저가 좀 신경 쓰이기도 하고 머리 그냥 단정하게 하는 게 실습하는데도 편해가지고 하는데 보통 병원에서는 별로 신경 안 쓰시고 또 그 머리 집게를 쓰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머리망 굳이 필수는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또 병원에 따라 <laughs> 다를 수도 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약간 꿀팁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 실습 전에 꿀팁 있다 하는 거 있으신가요?
제일 크게 생각이 나는 거는 사실 첫 실습은 되게 뚝딱뚝딱 되지 않나요? 그래서 <laughs> 미리 케이스 대상자를 이제 잡을 걸 생각을 해놓고 미리 내가 뭘 물어봐야 되는지 이런 거는 좀 이렇게 4분할로 A4 용지에다가 접어서 가져갔던 기억이 있어서 그렇게 미리 준비를 하고 가시면 어떨까 싶어요.
약간 실습 지침서 먼저 보고 뭐 필요한지 이런 거 적어가지고 가는 그런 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실습을 하면은 가위도 필요한가요? 막 또 그 테이프 또 필요한가?
플라스터.
맞아, 플라스터. <laughs> 네, 그게 필요한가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진짜 거의 안 필요하고 이걸 가볍게 가져가는 게 가장 꿀팁이에요. 또 추천하는 네, 꿀팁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앞에서 나왔던 것처럼 그렇게 수첩, 볼펜, 네임펜 이런 것들 많이 가지고 다녔던 것 같고, 그리고 수첩 안에다가 포스트잇을 한 세네 장 정도? 그날 쓸 수 있는 정도만 미리 붙여서 갔던 것 같아요. 그 외에는 가볍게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 진짜 가볍게 다니는.
가벼운 게 최고.
저는 그 병동을 갈 때 어떤 부서를 가냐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과를 가도 사실 다 경험할 수 없고 누구는 소화기내과 가고 누구는 신장내과 가고 심장내과 가고 하는데 거기서 주로 입원하는 그 원인 되는 질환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공부를 해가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앞주차에 갔던 친구들한테 꼭 전화해서 좀 중요한 것들은 많이 듣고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저는 그냥 보통 그 전에 갔던 동기들이나 거기서 사실 뭐 친하고 안 친하고도 별로 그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뭐 저번에 어땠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 어떤 분위기고 어떤 걸 준비하면 좋고 얘기해줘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공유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